K-팝 월드 페스티벌 2012 in 창원 진행을 맡은 KBS 아나운서 한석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시크릿 황선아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시크릿 송지은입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상큼한 일곱 소녀 에이핑크의 공연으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. 2012 K-팝 월드 페스티벌 창원에서 열리고 있는데요. 두 번째 대회인데 선화 씨는 작년에 벌써 MC를 했었다면서요. 정말 소감이 남다르시겠어요.
네. <laughs> 네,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에도 이 자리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그리고 또 오늘은 작년과 다르게 저희 시크릿의 지은 씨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든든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, 지은 씨?
네, 저도 이렇게
빈자리를 하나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많은 분들이 이곳 창원시청 앞 광장을 찾아주셨습니다.
네.
그런데 K-팝 월드 페스티벌은 여기 오신 분들, 창원 시민들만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.
아,
저희 KBS의 위성 채널을 통해서 전 세계 수많은 K-팝 팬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.
네.
우리 지은 씨, 선화 씨, 해외 팬들을 위해서
네.
네.
다른 나라 말로 인사를 좀 해주시죠.
그러면 저희가 일본 활동을 한 적이 있으니까 일본 팬분들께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 シークレットのジウン、サナです。今日は私たちが MC なので、最後まで楽しんでもらえるように頑張ります。よろシークレット。
네. 무슨 말인지 하나도.